한밭제일교회는 평안할지어다. 한밭제일 모든 가족들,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이 평안할지어다. 코로나 사태 중에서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, 또 우리 성도들이 섬긴 일터, 직장과 사업, 또 자녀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 이 코로나 사태가 우리 예배와 기도로 하나님 이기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예배 자리에서 주님을 더 사모해 주시고 기도하며 정말 이, 이 어려움의 때가 우리 예배와 기도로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미 아, 발표된 대로 사회, 대전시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조치가 팔월 팔일까지 현재 발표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교회는 모든 공간에서 십 퍼센트, 어, 좌석수 십 퍼센트의 대면 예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본당에서 특히 이제 내일 주일 같은 경우는 일 부, 이 부, 삼 부 어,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십 퍼센트 좌석수다 보니까 그 여의치 않습니다. 그래서 다른 어떤 우리 일 층의 새가족실이나 또 유치부실, 또 가능하면 우리 성가대실, 또 사랑누리실, 또 저쪽 우리 주일 장자 교육관의 주일학교 공간에서 또 식당에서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. 아울러서 주차장, 우리 건물 본당이나 혹은 밑에 아래 주차장 장자 교육관 가까운 곳에는 인터넷을 무료로 쓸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 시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좀 거리가 먼 곳은 신호가 조금 미약할 수 있지만 되도록이면 주차장 가까운 쪽에서는 영상으로 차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일전에 제가 영상에 소개한 대로 우리 자녀들에게 예배를 지키기 위해, 그러나 부득불 현장의 예배가 어려워 비대면 영상 예배를 주차장에 와서 함께 드린다면 아마 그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의 유산으로 그들의 인생길 어려움을 당할 때에 주의 전을 향한 발걸음에 좋은 훈련이 될 것입니다. 좋은 어떤 예배 시간들을 통해서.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대면 예배를 지켜주시는 분들도 또 비대면 영상 혹은 주차장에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들도 하나가 되어 이 어려움의 때에 예배가 사수되어지고 우리 기도만이 결국 하나님의 일하심의 능력이 되니까 이럴 때일수록 예배 자리, 기도의 자리가 더욱 살아나시길 축복합니다. 아울러서 이 코로나 사태로 우리의 예배와 또 기도를 사수하고 지켜야 되지만 또 지역사회를 위한 헌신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번 주일에 한밭사랑 상, 한밭사랑 나눔 상품권을 발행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달하게 됩니다. 이 사랑 나눔 상품권은 이제 금액이 이만 원인데요. 어, 그래서 이 사랑 상, 나눔 상품권은 내일 현장 예배 오시는 분들에게 일 인당 이만 원짜리 상품권 일 매를 증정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품권은 나눠드릴 때는 이제 가맹점, 즉 이 상품권이 쓰어질 수 있는 그 가맹점, 가게 리스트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
그 가게들은 우리 사역자들이 지난 주간에 다 일일이 찾아가서 교회의 이런 취지를 설명하고 참여를 구해서 승낙을 받은 가게들 리스트입니다. 또 이런저런 사정으로 또 참여하지 못한 가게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 한밭사랑 나눔 상품권은 일 차적으로 이제 팔월 일일, 팔월 일일부터 십오일 이 주간 원내동과 교촌동과 대정동에 있는 지역 자영업 사업장을 섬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업을 통해서, 이 사역을 통해서 먼저 지역 어려운 그런 자영업 사업장을 우리가 섬기게 되고요. 또한 그 자영업 사업장의 물품을 통해 또 우리 어려운 성도들이 또 도움을 받게 될 것이고, 또 그 사업장 물품을 구매해서 어려운 또 이웃들에게 전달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예배와 또 기도가 사수되는 이 귀한 기간 동안 또 지역사회를 섬기고 지역사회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는 교회의 역할과 사명이 존중받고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금은 정말 교회가 그 역할이 무엇인지가 세상의 그런 어, 지역 주민들 또 혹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, 이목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기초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예배와 기도가 중요하면서 동시에 지역사회를 잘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내일 교회 오시게 되면요, 아마 이 상품 일매와 또한 이 상품을 쓸 수 있는 사업장 리스트를 받으시거들랑 여러분 보시고 대부분의 모든 참여하는 요식업뿐만 아니 일반 상점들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골고루 고루고루 물품이 구매되어져서 고루고루 전달이 되고 또 우리 성도들 어려운 가정에 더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예배의 자리, 기도의 자리를 사모해 주시고 특별히 토요일입니다. 지금 이 시간 이후로부터 주일이 시작되는 마음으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주시고 또한 예배를 사모해 주십시오. 예배를 사모함으로 준비된 이 토요일의 시간들이 내일 주일 하나님의 귀한 임재와 말씀을 통한 계시, 비전, 꿈, 또한 우리의 삶에 위로와 용기를 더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내일 주일 현장에서 또한 비대면 영상에서 혹은 주차장에서 만나겠습니다.